사랑 뒤에 쏟아지는 불만, 그리고 그 심리의 정체는 무엇일까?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기존 채널명 동행길에서를 새롭게 육공칠공 엘에이 짬뽕 라이프로 바꾸었습니다. 미국과 세계 각국에 살고 계신 육공칠공 세대에게 도움이 될 만한, 그리고 젊은 세대와도 소통해 줄 수 있는 영상으로 미국 이민 생활, 은퇴 준비와 은퇴 생활, 그리고 여가 활동 및 여행지가 소개됩니다. 또한 육공칠공 나이라 하더라도 성생활, 즉 사랑 나눔이 남녀의 건강 유지에 매우 필요하다는 이야기까지 다루고 있습니다. 육공칠공 여러분, 백 세 시대입니다. 우리의 삶은 현재도 청아한 하늘, 짙푸른 숲처럼 활력 있게 진행 중입니다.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무지개를 타는 그날까지 생각한 대로 마음먹은 대로 살아가기보다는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 두루두루 뒤섞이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뒤섞인 인생, 바로 짬뽕 같은 인생 아닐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육공칠공 인생길에 함께 동행해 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영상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들 중에 사랑을 나눈 후에 생각지도 못했던 문제로 불화를 겪은 경험이 있으신지요? 오늘은 사랑을 나누면서 종종 겪는 것일 텐데요. 그러나 말하지 못했던 이야기 하나를 꺼내보겠습니다. 왜 어떤사람은 사랑을 나눈 직후 전혀 관련 없는 불만을 갑자기 꺼낼까요? 기분 좋게 사랑 나눔이 마무리되었는데 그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에 조용하지만 묵직한 느낌으로 분위기를 압살해버리는 말을 듣게 된다면 누구라도 황당해 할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은 단순한 기분 문제일까요? 아니면 더 깊은 어떤 알듯 말듯한 심리가 숨어 있을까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사랑을 나눈 후 상대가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지 않으셨는지요? 또는 본인이 하시지 않았는지요? 근데 말이야, 당신 요즘 나한테 너무 무심한 것 같아. 당신 가족 일에는 그렇게 신경 쓰면서 내 가족은 왜 외면해? 아까는 좋았지만 솔직히 난 아직 화가 안 풀렸어. 당신 말이야, 너무 집안 청소를 하지 않는 거 아냐? 여보야, 직장도 다니지 않는데 집에서 설거지도 않고 뭐해? 사실 이건 제가 사랑을 나눈 후에 그랬었기에 혹시 저 말고도 이런 분들이 계신지 궁금하기도 하고, 만일 계시면 참고하시라고, 또 젊은 세대에게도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영상으로 끌어내고 있습니다. 세월이 흐르고 나니 그때는 제가 왜 그랬을까 하는 바보 같은 후회도 밀려오고 말이지요. 이런 말은 나눈 사랑을 아름답게 그리고 고맙게 표현하는 것이 아니고 나눔 사랑을 역겹게 만드는데 말이지요. 이와 같은 매스꺼운 언어 투척이 때와 장소를 파악하지 못하고 터져 나오면 정열을 불태운 사랑 나눔을 역겹게 만들고 두 번 다시는 사랑하고 싶지 않는 깊은 상처만 남기게 될 텐데 말이지요.
도대체 이것이 무슨 말인지 좀 더 자세하게 들어갈 볼까요? 성관계 후에는 몸과 마음이 이완됩니다. 이완되면 평소에 억눌러 두었던 감정이 툭 하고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이걸 심리학에서는 감정 탈억제 현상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동안 마음에 탐탁치 않게 쌓여있던 참았던 말을 꺼내는 것이라는 거죠. 특히 갈등을 피하거나 혼자 참아내는 사람에게 이 현상이 강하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즉, 그동안 쌓였던 불만이 터지는 순간이 바로 안타깝게도 마음이 느슨해진 사랑을 나눈 직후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시점에 또 하나의 착각이 작동합니다. 바로 지금은 우리가 가장 가까운 순간이니까 내 말도 잘 들어줄 거야 라는 생각입니다. 때문에 이런 심리가 생긴다는 겁니다. 지금 꺼내면 받아줄 수 있겠지. 이 타이밍에 말하면 방어적이지 않을 거야. 지금은 날 사랑하니까 내 속마음도 이해해 줄 거야. 하지만 이것은 혼자만의 착각일 뿐, 또 이런 접근은 때때로 상대에게 뒤통수를 맞은 느낌 혹은 사랑을 이용당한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영상을 만들면서 제 과거를 뒤돌아보니 구구절절 옳다는 고개 끄덕임만 있을 뿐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작용하기도 합니다. 내가 당신에게 몸과 마음을 열었으니 이제 당신이 나에게 감정적으로 보답해 줘야 해. 어찌 보면 참으로 유치한 의식일 수 있는데 이건 일종의 감정거래 심리로 존재한다고 합니다. 즉, 사랑을 나눈 걸로 심리적 보상을 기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불만을 꺼내며 나도 받아줘, 나도 위로받고 싶어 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오히려 역효과를 가져옵니다. 상대는 사랑이 끝나자마자 검사받는 기분이 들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참으로 못난, 아주 착각에 매몰된 순간의 비굴한 의식구조지요. 평소에는 말을 못하던 사람이 가장 편안하고 가장 안전하다고 느낄 때 용기를 내어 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타이밍이 아이러니하게도 하필이면 깊디 깊은 사랑을 흠뻑 나눈 직후일 수 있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말 못해. 이제야 말할 용기가 생겼어. 이런 심정으로 말하다 보니 상대는 그 타이밍이 왜 하필 황홀하게 사랑 나눔을 한 지금이냐며 이상하다고 느낄 뿐이죠. 따라서 이런 식의 대화 방식은 두 사람 사이에 신뢰의 타이밍을 어긋나게 만듭니다. 한쪽은 감정적으로 가장 가까운 순간이라 생각하지만 다른 한쪽은 이제 쉬자 또는 좀 더 밤하늘의 별 속에 갇혀 있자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은 공감이 아닌 공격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생각하지 않고 또 분위기를 파악하지 못하고 투척한 상처뿐인 언어에 불과하다는 것이지요. 이렇게 되면 결국 좋은 기억이어야 할 순간이 불만을 배달하는 타이밍으로 변질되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려운 말이긴 한데 더 깊은 사랑으로 오랫동안 함께하고자 한다면 노력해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적절한 소통의 타이밍을 찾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은 심리적 해방감, 친밀감의 착각, 누적된 감정의 분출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런 문제를 줄이려면 평소에 서로에게 감정을 조금씩 자주 표현하는 연습을 하시고 성관계 후에는 감정적인 대화에 적절하지 않을 수 있음을 서로 인지하도록 노력하고 시기와 장소 그리고 분위기에 어울리는 의식적인 소통의 타이밍을 갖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랑의 순간은 사랑에 집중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사랑을 나눈 후에도 머릿속에 그려지는 밤 하늘의 별들을 감상하도록 가볍게 입맞춤해주고 스킨터치를 하면서 상대방을 한동안 방치하는 것이지요. 말하자면 사랑을 나눈 후에는 그 사랑의 여운을 사라지게 하는 말을 하지 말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육공칠공 그리고 젊은 세대 여러분, 사랑의 순간은 소중하지 않습니까? 때문에 그 이후에 입 밖으로 터져 나오는 말 한마디가 그 소중함을 깨뜨릴 수도 있습니다. 말이 잘못된 게 아니라 그 말을 입 밖으로 내어놓을 때의 시기와 장소, 그리고 분위기, 즉 타이밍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으로 정리해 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셨나요? 공감되신다면 댓글로 이야기 나눠주세요. 그리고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깊은 사랑을 느끼고 즐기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